일단은 어디가 있나. 저희 회사 누보가 일단 참가를 했는데요. 저희 누보는 어딨죠? 어, 여기 있네요. 여기 누보. 주식회사 누보. 저희 회사도 참가를 했습니다. 어, 우리 부스가 나왔다. 왜 열일들 안 하고 이렇게 <laughs> 앉아 계세요?
저 눈으로 확인한 바로는 가장
저희 누보 부스예요. 지금 보시면 저희 누보 이번에는 카톡을, 카카오톡 채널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이렇게 친구 추가를 해주시면은 저희 농업계 핫 소식, 제품 소식, 이벤트 알림 이런 걸 하고 있답니다. 많이 많이 해주세요. 네, 저희 이벤트 사은품으로 뭘 드리고 있죠?
제가 이거
뭘 드리고 있나요? 네. 네네, 쇼핑백과
저는
네, 로고, 로고 뒤에. 짠! 아주 멋진 검은색 머그컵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모종도 꼬락 들어간 것
제가 다 준비했답니다. <laughs> 친구 추가?
아, 친구 제가
같고
어, 친구 추가 한번. 친구 추가, 예, 친구 추가 한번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추가를 해보.
아,
우선은 카카오톡을 켜시고
네, 보이게, 보이게.
거의 없다고 보면
그리고
네.
몰라요.
스캔을 합니다.
네, 여기를
저기 골라서 줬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육십 비료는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을 스캔을 하면은 누보 농업 로고가
모종이라든지
그러면은, 네.
뜨는데 여기서 채널 추가를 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그날 제가 좀 흐린 상태에서 제가 좀 흐렸었는데
음.
등록이 됩니다.
네, 그럼 앞으로 저희 누보 소식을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꽉 끼지 않았어요. 꽉 끼지 않았고 잘 내려갔고
예.
네.
그러니까 제가 알겠죠. 한 백육십,
저희 주력인 골드 요소도 있고 어떤 제품들 있나 쭉 볼게요. 올코팅. 어씨, 이거 완전 제 키만 해요. 엄청 커요. 진짜. 우와, 짱인데요? 이거는 딱 그냥 눈에 보여서 홍보가 딱 잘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비료 샘플들도 있고. 음, 이건 비료인데 무슨 되게 예쁘게 생겼네, 비료 색깔이. 색깔은 맘대로 만들 수 있는 건가 봐요. 아니, 원 재료에 따라 다른 건가?
재료에 따라 조금 다릅니다.
어, 왜, 왜 재료에 따라서 다른 거죠? 재료가, 네.
어, 원재료마다 각각 색깔이 고유의 색깔이 있어가지고 그거에 따라서 좀
음, 근데 이거는 되게 먹음직스럽게 생겼어요.
예, 맛있을 것 같아요.
예쁜데요? 근데 납작이라서 색, 이게 뭐죠? 납작이라는 게 이거 이 비료랑은 다르게 지금 얘는 동글동글한데 얘는 지금 보면 약간 울퉁불퉁하게 저희 이거 석기시대?
예, 예,
<laughs> 그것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얘가 굴러떨어, 얘는 동글동글해서 금방 굴러가는데 얘는 굴러떨어지지 않게 생겼네요.
예.
아, 그래서 이렇게 잘 나가는구나. 네, 차이가 딱 나네요. 이렇게 놨을 때. 네. 저희 누보 부스도 많이 와주세요.